KBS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 백한 번째 이야기. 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이현주입니다. 일곱 살 성호는 매일 열다섯 시간씩 주사를 맞습니다. 장이 다 괴사해서 음식 대신 주사로 영양을 공급받아야 하는 성호의 질환은 단장증후군. 태어난 지 열흘 만에 단장증후군 판정을 받았습니다.
구십구 퍼센트 죽을 거라고 그래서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. 일주일이 됐는데도 하늘로 안 가고 버텨주더라고요.
이후로 오랜 중환자실 생활이 이어졌고 성호는 모두 여덟 번의 수술을 받았습니다. 이혼한 뒤 수급비와 약간의 양육비만으로 성호를 키우는 엄마에겐 병원비가 가장 걱정인데요.
그러니까 먹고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진짜 내가 풀죽을 먹더라도 병원비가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데 미안한 감밖에 없어요. 지금도 생각이 나는 게 십 일 됐을 때 얘 표정이 잊혀지지가 않아요. 그 아파하는 표정이.
그래도 엄마는 희망을 포기하지 않습니다. 오는 사월 또 한 번의 수술을 앞두고 있는데 엄마는 그날이 따뜻한 봄날이길 기도하고 있습니다.
얘한테는 마지막 수술일 것 같아요. 지금 저는 더 바라진 않고 주사만 뗐으면 좋겠어요.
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희망의 빛이 됩니다. 에이아르에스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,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, 한 통화 삼천 원으로 희망을 선물해 주세요. KBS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, 카카오톡, 아람코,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에이아르에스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, 한 통화 삼천 원입니다.